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십 일요일이고요. <clears throat> 한국말로 짧게 이 답답함을 좀 얘기하려고 녹음기를 켰습니다. 아, 뭔가가 지금 일이 잘 안 돼서 아직도 취업을 못했어요. 유월에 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칠월, 칠월에 이제 아, 월급을 받을 줄 알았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돈이 없죠. 그리고 칠월에 지금 다른 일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지금 비자 문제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것도 취소되면 진짜 직업이 없는 건데 아예. 아, 너무 답답합니다. 아, 그리고 어떤 일을 해야 할지도 너무 답답하고 예전에 하던 일이 이제 지금 이 년이 흐른 거잖아요. 팬데믹 이후. 아, 나이가 이제 너무 많아져서 그 일을 또 못하겠고 다른 일을 할 수도 없고 뭐 친구 말로는 창업이라는데 창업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준비도 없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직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답답한 마음입니다, 지금.